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멈춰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른바 이제 박사방을 운영했던 박사인데 어떤 특정한 여성에게 접근을 해서 나체 사진이라든지 동영상을 찍게 유도해서 그거를 유포하는 방식이죠. 이제 소라넷이 있었죠. 2018년도에 양진호 사건이 발생을 하죠. 보고자 하는 수요는 있는데 그 공급이 어느 날 갑자기 딱 끊어져 버린 거죠.
마약 혐의가 추가됐습니다.
여기에 강간 혐의까지 더해진 것이죠.
AV 스눕이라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텔레그램 고단방이 홍보가 됐고 음란물이 확산된 것으로.
지금 당신 SNS 계정이 해킹이 되었으니까 지금 내가 보내주는 링크로 들어와서 아이디와 비번을 쳐라.
간단하게 역할대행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처음에는 그냥 진짜 무난하게 네 셀카 몇 장만 보내줘. 그만하겠다고 말을 했을 때 제가 보냈던 사진들 이제 2장 탁탁 보내면서 카운트다운을 세요. 5, 4, 3, 2, 1 대답 안 해? 유포 시작.
어쩌면 조직범죄로 다루는 것이 더 적합할지도 모르겠다. 범죄 수익을 나누어 가진 자들 중에는 첨단 기술에 능숙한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 사람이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되게 해박한 자금 세탁하는 서비스를 뭐 이용하는 흔적도 보인다.
박사 잡힌 날에 그냥 다 풀렸어요. 박사방 관련되신 분들은 그냥 다 있더라고요. 오히려 잡히고 나서 사람들이 더 찾아보니까 박사는 잡혔을지 몰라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신나가지고 뭐 얼마에 거래합니다.
결국 이 사람들만 잡았다고 해서 이 사건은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방에 있던 사람들이라든지 제보를 시키는 사람들까지도 다 잡혀야 진짜 이 사건이 정리가 되는 건데.
가상화폐 자체로는 아무런 정보가 없거든요. 이 가상화폐와 다른 정보를 조합하면은 그 가상화폐의 소유주라든지 아니면 사용을 추적을 할 수가 있어요.
더 이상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심리적인 파괴를 해버리는 것도 살인을 못지않는 거예요. 진짜 그야말로 진화된 연쇄살인의 어떤 또 다른 표현이다.